안녕하세요. 살만한 집을 소개시켜드릴 살집티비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현장 나왔고요. 여기가 이제 아파트 현장이에요. 개동 이십구 세대 구 층 건물이고요. 방 네 개, 화장실 세 개 구조, 테라스가 세 개. 그 다음에 여기 신기하게도 여기 좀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조금 특이한 점도 있어요. 그럼 위에 가서 보여드릴 거고요. 평수는 오십 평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층하고 여기 층하고 두 개 같이 쓰는 거예요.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요, 오늘 현장의 대략적인 위치와 뭐 학군, 편의시설 같은 것도 다 정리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실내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테라스가. 자, 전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발장은 네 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고, 네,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되어 있습니다. 거실 보여드릴게요. 길쭉하죠? 거실 여기가 오 미터. 엄청 크죠? <laughs> 오 미터로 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테라스죠? 네. 테라스 여기는 그냥 길게 쭉 빠져 있어요. 한번 찍어주시면 그래서 옆에까지 쭉 길게 빠져 있습니다. 이런 테라스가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기 일 층의 안방, 방이 삼 점 삼, 사 점 일 미터. 굉장히 크죠. 뭐 패밀리, 패밀리 사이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방 욕실 보시면 저는 비데도 옵션이고요. 뭐 해바라기 수전, 상부장, 거울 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욕실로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는 방과 방 사이가 다 떨어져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 두 번째 방, 두 번째 방이 이 점 오, 사 점 육. 네, 여기까지 이렇게. 여기다가 이제 뭐 싱글 침대 하나 딱 놓고 생활하시면 이쪽 공간이 충분한 공간 나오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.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층의 메인 욕실. 네, 보시면은 이제 샤워 파티션, 뭐 해바라기 수전, 비데 옵션이고요. 뭐 상부장하고 거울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메인 욕실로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요. 기역자로 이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뭐 인덕션 들어가 있고, 냉장고장, 포도어, 김치냉장고까지 충분한 공간. 식탁은 여기다 두시면 딱 될 것 같아요. 식탁 자리. 여기가 복층이니까 이게 틈새 공간. 여기다 이제 짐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, 베란다, 워시타워 놓으면 충분한 공간 나, 나올 것 같습니다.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여기 일 층의 메인, 메인 공간.
네, 여기가 이제 일 층의 테라스 공간인데요. 두 번째 테라스 엄청 넓죠. 해, 해도 엄청 잘 부시고요. 눈이 부실 정도의 빛. 그 다음에 엄청 크게 돼 있고 전기 코드도 있고요. 이쪽에서 바베큐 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, 한번 열어볼까요? 이렇게 됐네요. 오, 뜨거워. 씨. 어? 나 여기 위에가, 위에도 우리 집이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하셔도 문제 없습니다. 아, 근데 테라스 먹으면 너무 좋다. 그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. 계단 경사도 굉장히 좋습니다. 높지가 않아요. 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자, 이 층이 이렇게 보시면 주방 돼 있는데요. 자, 세 번째 방 삼 점 칠 미터, 삼 점 삼 미터. 그리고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여름 날씨가 딱 됐는데 이 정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여기도 지금 보일러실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층에 메인 욕실.
밑에랑 똑같네요.
여기야? 네, 똑같은 구조 그대로 올라왔습니다. 파티션, 해바라기 수전, 비데까지. 비데만 총 세 대. 주방도 이 층 주방인데요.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. 여기 포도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. 주방이 하나 더 있어요. 뭐 보조 주방 개념이 아니고요. 메인 주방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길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복층이잖아요. 현관이 있어요.
아, 여기 엘리베이터까지 연결돼 있네.
예, 옥상층까지.
아,
그래서 정말 완벽한 두 집. 그래서 이런 건 <laughs> 처음 보는 신기합니다. 거실 공간은 좀 무난한 사이즈예요. 여기다가는 뭐 티비 놓고 소파 조그만 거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세 번째 테라스. 그래도 테라스가 길게 빠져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네 번째 방. 네 번째 방이 삼 점 삼 미터, 사 점 이 미터. 괜찮죠?
아, 이 안쪽에
이 안쪽에 공간이 또 있어요. 이렇게. 여기다가는 이제 뭐 시스템 행거 딱 설치하셔가지고 드레스룸처럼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저쪽 방에다가 드레스룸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되어 있고요. 자, 오늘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보여드렸는데요. 방 네 개, 화장실 세 개, 테라스 세 개. 메인 테라스가 굉장히 좋아요. 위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민원 같은 것도 이제 발생하지 않을 것 같고요. 여기가 소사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분양가가 이제 칠억 중반, 실입주는 일억 오천만 원 정도. 공간 분리 확실하게 찾고 싶은 분들 추천드리고요. 금액 대비 괜찮은 집인 것 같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. 그럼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